연세대학교 졸업장과 구독자 오십만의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네.
둘 중에 뭐 가지실래요?
구독자 오십만. 자, 그렇다면 뭐 의치대, 한의대 이렇게 정말 이과에서 전공을 딱 타겟팅을 하고서는 준비를 시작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냥 막연하게 내 아이는 스카이를 나오면 성공한 거다. 스카이를 나오면 성공할 것이다. 사회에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본인 같은 경우에는 그럼 선생님은 어쨌든 카이스트 서울대 이 학위가 있잖아요. 이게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성공으로 가는 보장을 해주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이것도 약간 애매한 질문일 수 있는 게 우리끼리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요즘은 정말 학벌이 주는 이점이 많이 줄어든 것 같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음. 맞아요.
왜냐하면 예전에 비해 그 서울대나 혹은 카이스트를 나왔다고 해서 성공을 보장하는 확률이 되게 줄었거든요.
음.
그 학벌이 있다고 성공할 확률이 높은 건 아니지만 있으면 유리한 건 또 맞아요. 예를 들면 이태연 아나운서처럼 키가 좀 커요.
유리할까요? 음.
그리고 좀 말랐고 얼굴이 잘생기면 같은 일을 하더라도 유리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실은 뭐 저는 그 생각을 하는 게 저는 대치동 캐슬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잖아요. 제가 쌓은 노하우는 진짜라고 생각을 하지만 처음에 클릭을 하는 확률이 높은 건 제가 학벌이 좋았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문을 여는데 학벌이 도움이 되는 건 맞아요.
음. 그러니까 손해는 안 보겠지. 손해는 안 보고, 어.
안 보는데 그 정도 감수를 할 거냐의 문제는 있을 수 있죠. 아, 이게 다른 비유인데 제가 서울대 대학원 가서 가장 잘했다고 생각한 게 뭔지 아세요?
음. 뭐요?
졸업장이 아니라 서울대학교 커뮤니티인 수누라이프에 접속을 할 수 있었다는 게 저한테는 가장 큰 소득이었어요.
음. 그래요?
왜냐하면 그 안에서 습관 모임을 만들게 됐고 거기에서 만난 사람들로 지금의 저를 만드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됐거든요.
음.
근데 이런 거예요. 서울대 커뮤니티 수누라이프를 접속을 하려면 서울대학교 학교 이메일이 필요해요. 제가 제일 뛰어난 건 아니지만 에이, 그 메일 주소가 없으면 그 커뮤니티에 접속을 할 수가 없어요.
메일 주소를 입력해야 되니까.
약간 제가 느낄 때 학벌이 주는 느낌이 이런 게 아닌가. 내가 엄청 뛰어난 건 아니지만 그 이메일이 없으면 그 커뮤니티에 들어갈 수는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효과가 아예 있느냐 없느냐로 이렇게 단정 지으면 애매해요. 그건 맞아요. 효과가 점점 떨어지고 있다. 하지만 여전히 그 학벌이 있기 때문에 진입할 수 있는 문들이 존재는 한다.
음.
그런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번 시켜보고 안 되면 접더라도 안 시킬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부모라면. 하지, 근데 하지만 요즘은 세대가 많이 변했다고 생각한 게 대학교, 연세대학교 졸업장과 구독자 오십만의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없는 거보다 나으니까 그 학벌이. 네.
둘 중에 뭐 가지실래요?
구독자 오십만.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이제 이렇게 된 거야.
그치. 달라졌지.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그 겪어보지 않았어요? 회사 생활하면서 야, 넌 서울대 나와가지고 이것도 못하냐?
맞아.
이런 얘기도 듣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죠.
큰 짐처럼 이걸 내가 뭔가 무거운 왕관처럼 이겨내야 되는 짐, 짐짝. 뭐.
짐이죠. 짐인데 그, 그 타이틀을 유지하는 거 자체가 어려운 거죠.
어. 음,
아나운서야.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그 이미지가 그 사람을 만든 거기 때문에 안 따라갈 수는 없어요.
음, 그치.
근데 그거에 맞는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되는 부분도 있는 거겠죠.
음, 음, 그쵸.
그래서 제가 조금 궁금한 거는, 그래서 실제로 대치동 혹은 다른 지역에서 사교육으로 선행의 속도가 지나칠 정도로 많이 진행된 경우가 있어요.
음, 네.
그런 경우가 이제 들어서 알았잖아요. 지금 놀라신 것 같은데, 이 현실이란 말이죠.
그쵸.
이 현실과 우리가 나아갈 방향을 어떻게 접점을 맞추는 게 좋을지가 항상 고민이기는 해요.
음, 음.
왜냐하면 이제는 기준이 없어졌어요. 얼마큼 하면 적당할까요에 얼마큼 하냐요가 없어졌어요.
음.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사교육이 없어질 수는 없어요.
음.
제가 방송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도 느낀 거지만, 어, 저희 항상 바르고 올바른 이야기를 할 때 시청자 게시판에 그런 글이 올라와요. 현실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이런 뭐 아름다운 얘기만 하고 있을 거냐. 지금 스카이캐슬 드라마 난리도 아니고 지금 입시 코디 막 이런 문제가 지금 화두인데 여기에서 지금 그런 것들을 제대로 현실을 자각하고 다뤄줘야 되지 않겠냐. 정말 대치동에서 일하고 있는 그 입시 컨설턴트를 불러서 코디네이터랑 맞짱 토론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예, 시청자 게시판에 글이 올라와요.
그거 진짜 좋네요.
그런데 이런 시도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음.
그런데 예전에 그런 시도를 했었지만 다시 할 수 없는 이유는 그런 분들이 방송에 나와서 정말 사교육 시장을 적나라하게 딱 보여주잖아요. 그러면 그 방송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 불안감을 느끼면서 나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제일 먼저 하게 돼요.
그게 좀 어렵다.
그래서 오히려 입시 컨설턴트 이런 사람들의 연락처를 알고 싶어하는 문의가 오히려 더 쇄도하는 상황이 펼쳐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내가 지금 당장 불안하니까 남들은 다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나만 안 하고 있었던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그래서 공영방송에서는 그나마 공교육을 좀 더 공고히 하기 위해서는 사교육이 방송에서 덜 노출되게 하는 게 최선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거는 맞는 전략일 수 있어요.
네. 사교육이 우리 사회에서 아예 없어질 순 없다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게 과열되지 않게끔 오히려 더 양성화를 시켜서 관리를 제대로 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제가 이런 류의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 결론은 항상 비슷했던 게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나에게 맞는 적정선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준비생과 아파트가 교육이랑 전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준비생과 아파트가 교육이랑 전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서울 시내에 있는 아파트가 십오억이 되고 이십억이 되는 게 일반적이지 않잖아요.
음, 그쵸.
왜냐하면 직장인의 월급으로 이 아파트를 살 수 없거든요.
음,
근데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그거를 누군가 사는 사람이 실제로 존재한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그 가격이 형성됐잖아요.
네,
근데 내가 현재 돈이 없고 아파트 가격이 이십억이면 이 사이에서 나는 어떤 포지션으로 생활을 해야 될 건가가 고민이 될 수 있잖아요.
음,
이것처럼 누군가는 사교육을 극단적으로 많이 하고 누군가는 하나도 안 했어요.
음, 음,
나의 길이 어느 정도인지를 정하고 묵묵히 가는 것이 결국 뻔하지만 정답이 아닐까라고 생각해요.
음, 음.
왜냐하면 자기의 환경과 능력에 맞춰서 할 수 있는 선까지 그냥 하는 거지 그 이상을 바란다고 되는 것도 아닌 것 같거든요.
음, 그쵸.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저는 그렇게 사교육에 많은 돈을 투입한 사람은 아니다.
그렇죠.
뭐, 물론 아버지 덕도 있긴 했지만, 이거는 제가 고등학교 입학하면서부터 그 이후에 제가 혼자 스스로 공부해왔고, 그 과정에서 나 혼자 스스로 잘 해나갈 수 있다라는 확신을 얻었기 때문에 성인이 된 이후에도 굳이 내가 그렇게 돈을 쓰면서 다른 사람들의 도움에 의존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 과정에서 제가 이제 확실히 느꼈던 건, 어, 혼자 해나갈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
아, 그게 진짜 중요하긴 해요.
예.
왜냐하면 결국 공부는 본질적으로 자기가 해야 되는 게 맞기 때문이죠.
그쵸.
확실한 건 공부는 자기가 해야 되는 건 맞아요.
음.
하지만 일류 운동선수도 코치가 있잖아요.
어, 그렇긴 하네.
그러니까 이게 코치의 역할이 필요하긴 해요. 근데 그 코치의 역할을 어느 정도 비중으로 둘 것인가가 가장 중요한 쟁점이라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그 코치가 도와줘서 성과가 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아, 그 얘기 갑자기 생각난다.
어?
우리 선배가 나한테, 야, 태연아, 너는 아나운서 아카데미도 안 다니고 이렇게 아나운서 일도 하고 방송하는 거 보니까 너는 되게, 넌 그냥 타고난 애 같아.
네.
그런데 네가 만약에 학원을 다녔으면 넌 좀 더 일찍 성공했을 거야 라는 얘기를 해요.
그럴 수도 있죠.
네. 왜냐면 그걸 끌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그게 이제 더 속도를 붙여서 달릴 수 있었을 텐데 제가 그걸 못했으니까 그만큼 더 뭐 늦어졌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 있으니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원석은 있어. 어, 근데 이 원석을 잘 가공할 수 있는 조력자가 필요한 거죠.
원석은 있어. 맞아요. 조력자가 있으면 훨씬 더 유리한 건 맞죠.
음,
근데 그 조력자의 비중을 이 원석에 비해서 어느 정도로 줄 거냐가 제일 중요한 문제죠. 왜냐하면 조력자가 너무 커서 원석이 날아가면 안 되니까.
그리고 제가 생각할 땐 더 중요한 건 이 원석을 가공하는 데 드는 공임비. <laughs> 이 공임을 적정 수준에서 저는 예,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교육은 가르쳐 보잖아요. 어차피 자녀가 어리잖아요.
음,
이게 원석인지 혹은 원석이 아닌지를 구분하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려워요.
구분할 수가 없어. 그냥 깎아보니까 그냥
일, 일단 깎아보는 거예요.
깎았는데 돌멩이면 어떻게?
깎아봐서 보석이 나오면, 보석이 나오면 잘 깎길, 깎길 잘한 거고, 깎아보다가 돌멩이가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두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한 건, 한 번은 그 공임 혹은 교육이 지속 가능한 선에서 해야 돼요.
음,
내 가계나 사회 경제적인 상황을 봤을 때 이거를 시작했을 때 이거를 끝까지 갈 수 있는 그 지속 가능한 정도로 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같은 맥락이지만 자녀가 지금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자기의 길을 만들어야지, 지금 잘 되고 있는 사람의 스탠다드를 따라가면 그거는 백 퍼센트 실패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헬스장에서 뭐 헬스 하세요?
네, 하죠.
그 아나운서에게 맞는 적정 키로가 오십인지 육십인지 칠십인지 혹은 보디빌더처럼 백오십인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쵸.
해보면서 아, 나에겐 적정 몸무게가 뭐, 적정 무게가 칠십인가를 하나씩 찾아가서 확신을 갖는 게 제일 낫지 않나.
음, 음,
근데 평정심을 찾는 게 너무 어려워요. 왜냐면 옆에 백오십 킬로그램 드는 애가 보이거든요.
그쵸.
그게 빡세. 이게 빡세.
그치. 그러면 괜히 더 들고 싶지.
왜 옆에, 왜냐면 백오십 킬로그램 드는 애를 보면 백오십 킬로그램 드는 게 불가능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되거든요.
예. 아니, 그보다는 백오십 킬로그램 드는데 옆에서 이십 킬로그램 들고 있는 내가 너무 초라해 보여서.
그게 같은 맥락이에요.
<laughs> 어, 그래서 내가 괜히 이제 들지도 못하는데 더 무거운 거 들고 와서 이제 하다가 다치는 거지.
그러다가 부러지면, 그러다가 다치면 되는 거지만, 너무 냉정한 사실은 백 명이 시작하면 그 중에 두세 명은 백오십 킬로그램을 들어요.
아, 진짜?
그러니까 그 백오십 킬로그램을 드는 두세 명이 보이면 옆에 있는 이십 킬로그램 드는 애가 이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 애도 백오십 킬로그램을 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왜냐면 백오십 킬로그램을 든 애가 실제로 보이기 때문에.
이십 킬로그램 드는 걸 그냥 지켜봐 주세요, 어머니.
그게 쉽지 않아요. 예, 일단은 이 정도까지 해서 이태연 아나운서가 얘기를 했는데요.
네.
아, 그러니까 얘기를 하다 보니 주제가 되게 다양하지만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편집을 통해서 여러 편으로 만들면 되니까요.
근데 제가 제일 느꼈던 가장 큰 핵심은, 저는 대치동에서 학생들이 지도한 지 좀 됐잖아요.
음, 네.
이게 제가 갖고 있는 인식이 모든 학부모님, 특히 아버님들이 비슷하게 갖고 있을 거라고 착각을 한 거죠.
음.
왜냐면 전 맨날 이게 현실이니까.
음,
그런데 삼십 대인 이태연 아나운서도 이렇게 다른 인식을 갖는 걸 보면 어머니들이 아버님을 설득하는 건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쵸. 음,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결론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너무 많이 변했으니까요.
저도 이제 미래가 조금 걱정되는 게 저는 애들을 시골에서 좀 이렇게 풀어서 키우는 걸 선호하는 스타일이라 그렇게 자랐어도 내 밥벌이 충분히 하면서 살 수 있다라는 걸 저는 확인을 했으니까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또 배우자는 생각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왜냐면 그 어머니는 이 현실을 조금 더 매일 접하니까요.
음,
네, 이렇게 이비에스에서 프로그램 진행까지 했던 이태연 아나운서와 함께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야기를 나누면서 많은 시사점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보고요. 반응이 정말 좋으면 다음에 또 아나운서님을 초대해서 다음 이야기를 듣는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오늘 초대받고 오면서 아, 내가 공영방송에서 방송을 했는데 대치동 깨부수자라는 마음으로 <laughs> 왔거든요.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배우고 갈 수 있는 시간이어서 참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제 공영방송의 입장을 좀 더 이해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교육을 고민하는 학부모님들을 응원합니다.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